우리가 목표를 지정해 놓고 명상을 해야 돼. 목표를 지정해 놓고. 목표를 지정 안 하고 하는 명상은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요. 진짜 자기 마음속 안에 있는 진짜 그 무의식 속에는 어마무시한 게 많아요. 무의식 속에는 어마무시한 게 많은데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요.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서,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사람이 좀 안 좋아져요. 진짜 제대로 된 방식으로 그런 거 하나하나씩 해야지, 잘못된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진짜 사람들이 한 방에 훅 가게 돼요. 어떤 사람은 명상센터에서 명상하다가 이 뭐가 튀어나온 거예요. 자기 안에 있던 게. 근데 여러 명 있는 데서 뭐가 튀어나온 거예요. 자기 안에서. 자기 안에 튀어나왔는데 일단 귀신이겠죠. 자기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귀신. 그게 튀어나온 거예요. 튀어나와가지고 막 별 미친 짓을 막 한 거예요, 사람들이. 근데 거기 저는 그 대학원에서 그 명상센터 그걸 배웠잖아요. 명상, 심리상담, 심리학 대학원을 배웠는데 거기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교수가, 자기 명상센터 운영하는 교수가 명상센터 안에서 누가 갑자기 그렇게 하더라. 막 미친처럼 막 귀신처럼 막 행동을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. 난리가 난 거예요. 막. 거기는 사람들 다 있는데, 거기서 막 혼자 막 그냥. 그분이 어떨 줄 몰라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그냥 딱 잡고 그냥 이렇게 했대요. 이게 본인 아닌지 아니냐. 본인 아닌데 왜 이렇게 이러고 있냐. 본인을 찾아라. 막 계속 하는데. 근데 그거는 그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자기를 찾는다고? 자기 안에 그게 다 있는데 사람들이. 근데 그거를 걸러내거나 이거를 내보내거나 정리를 해야 돼요. 근데 그게 튀어나온 거예요. 근데 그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게 이제 자기 의지가 약하다 보니까 그 벽을 뚫고 무의식을 뚫고 의식까지 들어와서 몸을 차지해가지고 그 행동을 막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그냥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절대. 근데 너가 혼자서 너 자신을 찾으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은 다시 의식을 되찾으라는 얘기인데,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. 절대. 그 안에 또 내재가 되는 거예요. 다시 무의식으로 들어가서. 근데 그거를 명상할 때 그냥 확 튀어나온 거예요. 그냥. 네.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